자, 이번 영상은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영세율 매출거래 관련해서는 총 세 번째 시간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하고 또 그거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작성하는 거 반영까지 해가지고 어, 영세율 매출하는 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출거래 발생했을 때 어떠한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자, 지난 시간에서 봤었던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 했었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번과 어, 삼 번 어, 진행할 겁니다. 어, 바로 예제 보면서 어, 시작해 볼게요. 어, 지난 영상에서도 어, 봤었던 예제입니다. 자료 일은 보통예금 거래 내역이고, 이는 수출신고 필증, 삼은 일자별 어, 환율 자료고요. 자료 일은 지난 영상에서 했었으니까 자료 이부터 보겠습니다. 자, 자료 이는 수출신고 필증인데, 자, 이거 바탕으로 해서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하는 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좀 많이 복잡해 보이는 서식인데, 자, 우리는 어, 필요한 것만 찾아낼 수 있으면 되니까 어, 이따 어, 쉽게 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 삼은 일자별 환율인데, 환율 관련된 거는 지난 시간에 어, 지난 영상에서 많이 힘들게 공부하셨을 겁니다. 그것만 하실 수 있으면은 이번 시간은 뭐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크게 어, 환율 관련된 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 해야 될 평가 문제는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하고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하는 두 가지의 작업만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출신고 필증을 바탕으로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출 실적 명세서를 보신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한번 크게 보여드리는데, 어, 상당히 복잡해 보이고 하지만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자, 요거랑 일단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우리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는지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일 메뉴에 보시면은 수출 실적 명세서라는 메뉴가 중간쯤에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어, 기간부터 적어야 되는데, 자, 기간은 우리 지금 이거 십이월 거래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 확정 시월부터 어, 십이월까지 기간 설정하시고, 내려오면 여기에 기입해야 될 내용을 수출신고 필증에 찾아서 기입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수출신고 번호를 입력을 해야 하는데, 이거는 수출신고 필증에 어, 아까 전에 선생님이 보여드렸던 화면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선적일자, 어, 선적일자는 문제에서 주어진 선적일자 입력하시면 되고, 자, 통화코드, 통화코드는 우리 지금, 어, 미국 달러화로 거래하고 있으니까 유에스 달러, 어, 이거는 조회해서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환율, 적용시킬 환율, 요거를 좀 조심해야겠죠. 이거는 우리, 어, 지난 영상 했던 거 한번 잘 기억하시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계약금 받았지만 환전 안 했었죠. 그래서 거래 전체 금액을 언제의 환율로 적용했었죠? 우리 선적일의 환율로 적용했었죠. 그래서 선적일 환율 천백사십팔 점 사 원 어, 적어주시면 되고요. 외화는 전체 결제 금액 얼마? 만 달러였죠. 그래서 요거 적어주면은 원화는 알아서 계산을 해주겠죠. 그래서 이거 적고 나면 상단에 알아서 반영이 되니까 여기까지만 해주시면은 수출 실적 명세서는 다 작성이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제 평가 문제 삼 번 부가가치세 신고서 반영하는 거 가볼게요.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 반영하는 거고요. 어, 얘는 우리가 메인 매출 전표에 잘 입력이 되면은 자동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들어가서 확인하고 저장만 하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 들어와서 자, 기간 마찬가지로 이 기 확정으로 어, 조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회하고 내려오면 여러분들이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한 내용들이 여기에 다 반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영세율 하고 있으니까 여기 봐야겠죠. 자, 이거 우리가 첫 번째 영상에서도 봤던 겁니다. 이거 첫 번째 영상에서는 내국 신용장에 의한 국내 간접 수출 거래였죠. 그래서 세금 계산서 발급했기 때문에 오 번에 반영이 되어 있었는데, 자, 우리 지금 지금 거는 육 번 기타에 반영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왜? 우리는 어, 미국 거래처에 직수출하고 있는 거래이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 발급이 필요 없는 영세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타 육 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이 번 영세는 오 번에, 십육 번 수출은 육 번에 반영이 된다라는 거는 기억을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거 확인하면은 저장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하는 것까지 마쳤습니다. 솔직히 할 거는 더 많은데 우리가 어, 영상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어, 나머지는 학교에서 더 다양한 예제들을 풀면서 하도, 해보도록 하고, 일단 여러분들은 어, 클래스룸에 제시된 과제 정도만 충분히 하실 수 있어도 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꾸준히 복습하시면서 이번 주 과제도 문제없이 잘 제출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